안녕하세요, 기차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게임 매니저라는 것을 만들어 볼 텐데요. 게임 매니저라는 것은 게임이 일단은 메뉴로 들어가서 처음에 로그인 이미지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게임 메뉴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실제 게임을 하다가 game over라든지 게임을 클리어하고 다시 상점이나 다음 스테이지로 가는 map UI로 간다든지 이런 게임의 어떤 전반적인 상태를 조절할 수 있는 중요한 기능을 하는 스크립트고요. 이제 이 부분을 사용해서 게임의 전반적인 거를 조정하는데, 대신에 아무래도 중요한 기능을 하기 때문에 코딩 스크립트에 그냥 다양한 기술들이 여기에 다 모든 게 모여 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까다롭지만 이것을 사용하면 게임에 대한 이해도, 프로그래밍에 대한 초보적이지만 어떤 이해도, 이런 부분이 많이 높아져요. 그래서 꼭 이 부분을 잘 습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일단 한번 보시고 조금은 어려울 수 있지만 해보시면 그만큼 의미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Create C# 스크립트를 하시고요. 게임, 이게 반드시 모든 게임에 다 적용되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그 각자 게임의 성격에 맞게 이것을 만드셔야 되는데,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설명을 드리고 계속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게임의 그 성격, 상태를 만들려면 안에 본 public enum이란 걸 선택해야 되는데, enum이란 거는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다양한 상태 값을 그냥 숫자나 이런 거 말고 이런 식으로 글자로 표현할 수 있다고 일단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나중에 자세한 설명을 더 붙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좀 칠 게 많아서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설명을 다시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구현부터 한번 해볼게요. 나중에 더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정도만 해볼게요. 일단 이 정도만 일단 해보고, 일단은 함수를 쓰지 않고 enumerator를 쓸 건데 이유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게임 이렇게 아무 이름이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제가 while문을 돌릴 텐데, while문을 돌리는 이유는 일단은 이것도 구현부터 먼저 하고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위치문을 사용하고 스위치문에서 안에 문을 둘 텐데 일단은 이것을 선언을 하나 해줘야 되거든요. game state는 게임 이렇게 이놈을 선언을 해줘야 이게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선언을 해주시면 이제 game state를 여기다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케이스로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거든요. 단축키가. 그래서 game state enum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전에 만든 스크립트 때문에 이게 좀 섞이는 것 같은데요. 일단 좀 지우고요. 그래서 game state game. 그러고 보니 제가 이제 스위치 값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스위치는 아직 그렇게까지 if else 문만큼 if else 문으로 다 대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나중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그 기본적인 그 제가 기본적인 그 컨셉이 일단은 가장 그 기본이 되는 표현만 가지고 일단 게임을 최대한 만들어 보는 게 기본 목표이기 때문에 뭐 대체할 수 있는 것을 굳이 따로 배우는 건 좀 나중에 천천히 하셔도 되고요. If else 문을 충분히 쓰시면 그 다음에 이제 스위치문은 금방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 숍을 쓰고 이런 식으로 일단은 해놓고, 근데 여기서 while문을 지금 이 상태로 해버리면 에러가 나요. 예, 일단 0을 해놓고 그 다음에 요 첫 state를, game state를 처음에 초기화하는 것부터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요. 일단 이걸로 할까요? 예, 뭐 이걸 하시죠. 그냥 뭐 메뉴부터 할까요? 게임 메인 메뉴가 있다고 치고 메뉴부터 할게요. 메뉴부터 하고 이거를 start coroutine으로 불러와야 됩니다. start coroutine 한번 해봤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game start coroutine을 실행을 하면 됩니다. 좀 이번에는 좀 쓰게 맞아 빨리 진행하고 또 설명을 자세히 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debug 점 로그를 해서 여기다가 init를 쓰고 각자의 이제 상황을 이제 표현해 줄 수 있게 일단 씁니다. 네. 그렇고 요거를 일단은 game go라는 곳에 일단 넣어볼게요. game go라는 곳에 일단 게임 매니저를 한번 넣어보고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메인 메뉴가 쫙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 메뉴가 쫙 나오죠. 요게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요런 상태가 처음에 enum 값이란 거를 내가 네 가지 이제 state 값, 어떤 상태 값을 저장을 했어요. 선언을 했고 그것을 new로 이제 만들었고요. instance로 만들었고 그걸 가지고 이제 game state machine이란 거를 실행을 하는데 그것은 어떻게 되냐면 보통 함수는 한번 실행하면 이 스타트 함수에서 한 번만 실행하면 끝나는 건데 그 조건값 안에다가 제가 while문을 넣습니다. While문이란 건 제가 또 while문을 했지만 while문이란 건 true가 될 때까지 돌리는 거잖아요. 근데 return 0면 false예요. 그러면 계속 도는 거죠. 이 안에서 계속 도는데 그냥 그 함수를 쓰지 않고 yield return을 쓰면 이게 에러가 나지 않고 계속 돌거든요. 이제 이 상태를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겁니다. 이 안에서 계속 도는 거죠. 요 안에서 yield return을 하면 나와서 게임 메인 메뉴로 가는 겁니다. 또 가서 메인 메뉴 가고 메인 메뉴 가고 메인 메뉴 가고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 보면 시작을 하면 메인 메뉴가 계속 이제 도는 거죠. 이 안에서 계속 그 상태를 유지시키는 겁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더 자세한 이걸 이제 변형시키는 것을 다음 시간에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